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골든걸스의 인순이 씨, 박미경 씨, 신효범 씨, 그리고 오늘 사진으로 함께합니다. 자, 가운데 쪽에 조금만 밀착해 주실까요? 이은미 씨도 함께하고 계시고요. 매니저이자 프로듀서 박진영 씨가 오늘 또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네, 골든걸스 시그니처 포즈로 한번 포토타임 부탁드릴게요. 네, 이은미 씨가 끝에 쪽에 자리해 주시고요. 자, 왼쪽에 있는 취재진분들 향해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쪽을 향해서도 바라봐 주시고요. 둘, 셋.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취재진분들 향해서도 바라봐 주시죠. 좋습니다. 드디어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골든걸스입니다. 자, 먼저 우리 매니저이자 프로듀서 박진영 씨께 골든걸스라는 어떤 예능 프로그램으로 이제 연예대상 무대에 참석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요?
정말 모든 게 꿈만 같고요. 저는 사실 제가 사랑하는 누나들, 존경하는 누나들이랑 같이 뭘 하고 싶어서 그냥 이게 방송으로 제작됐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저는 꿈만 같고 기뻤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실 줄은 정말 몰랐고 이게 이렇게 최고의 프로그램상 후보에까지 오르고 누나들의 신인상 후보에 오르고
네. 맞아요. 맞아요. 본인은 대상 후보시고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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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만 같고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박진영 씨께 조금 난처할 수 있는 질문을 뭐 제 자리에서 드릴 수밖에 없네요. 본인의 대상, 누나들의 신인상, 더 원하는 거 하나 답변해 주시죠. 하나, 둘, 셋. 거짓말이죠. <laughs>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여론조사 할 때도 확률과 원하는 거. 원하는 건 제 대상, 확률은 누나들 신인상.
아, 좋습니다. 야, 정말 박진영 씨는 대단한 프로듀서 같습니다. 누나들을 신인상 후보에까지 올리셨습니다. 자, 골든걸스 우리 아쉽게 이은미 씨가 오늘 스케줄상 참석 못하셨지만 우리 인순이 선배님부터 네, 연예대상 무대에 참석하신 게 얼마만이신지 그리고 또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아마 연예대상에서 노래는 불렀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떤 예능으로 해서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되는 거는 오늘이 처음입니다.
후보가 되신 거는 네.
네, 후보가 된 건 처음이고요. 네, 저희 사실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정말 좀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랬는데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를 여기까지 올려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박미경 씨도 한 말씀 해주셔야죠. 요즘 진짜 맹활약 중이십니다, 네 분. 네, 어떠신지요?
네, 처음에 저희가 6월 달에 만났나요? 박진영 씨의 이제 제발 우리 같이 함께 하자는 그 말에 처음에는 정말 너무 떨렸는데 지금 그때 생각은 정말 할 줄 몰랐는데 지금 제가 이 자리에 골든걸스에서 신인상 후보 되어 있다는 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하면서 아직도 지금 의아하고 있습니다.
와. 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골든걸스 앞으로도 계속 녹화 남아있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많은 언론에서 이제 아까 박진영 씨 말씀대로 골든걸스의 신인상이 좀 유력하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신효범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laughs> 아, 물론이죠.
아니, 당연히 저희밖에 없지 않아요?
예.
당연히 신인상은 골든걸스밖에 없어요.
걸그룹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 그런가요? 아, 여기서까지.
저희는 정말 오는 것만으로 너무 이번 과분하고
아. 제가 그러면 질문을 다시 드릴게요.
아, 그럴까요?
질문을 다시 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우리 골든걸스가 많은 언론에서 유력한 신인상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네.
정작 멤버들 본인의 마음은 어떠신지요?
네. 당연히 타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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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좋습니다.
아, 정말 욕심나요. 왜냐하면 저희가 데뷔가 36년, 40몇 년씩 되는데 신인상을 놓쳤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다, 모두.
네, 네.
그래서 뭐 저희가 더 이상 이 체력이 좀 아직 남아있을 때 신인상을 타야겠다.
맞아요.
예, 그 각오로 지금 골든걸스를 하고 있어요.
네.
이번이 저희한테는 정말 마지막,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 One last time.
와, 이름처럼, 제목처럼.
꼭 타고야 말겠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이 자리 참석 못하신 이은미 씨께서는 어떤 말씀 전해주셨는지. 네.
아, 저희가 못하게 되더라도 꼭 훔쳐오겠다고 얘기했었습니다.
<laughs> 아, 트로피를.
훔쳐라도 오겠다. 네.
좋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박진영 씨 이제 프로듀서로서 대표로 우리 또 골든걸스 시청자분들께 미리 새해 인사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골든걸스의 팬 여러분들 이름이 있습니다. 골저스.
Gorgeous.
네, 골저스 여러분들 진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우리 누나들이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린 그 용기로 내년에 힘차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 노래 안무 중간에 파이트 외치는 그 포즈를 지금 연예대상 앞두고 취해주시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신인상 후보 그리고 대상 후보 골든걸스와 박진영 씨입니다.
모든 걸 쏟아버려. Shout!
아, shout, 네, 파이트로 하시죠. 예, 도전해야죠. 예. <laughs> 아, 이게 되게 걸그룹의 인간적인 모습 너무 좋아요.
참 뜻대로 안 됩니다.
예.
이게. 누나, 봐봐.
<laughs>
이게 샤웃, 이게 파이트.
그쵸? 박진영 씨가 이런 거 되게 꼼꼼하거든요.
다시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힘듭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힘들어요.
<laughs> 자, 박진영 씨 하나 둘 셋 사인 한번 주실까요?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일어나 파이트!
다시. <laughs> 자, 골든걸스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귀엽잖아요. 그죠?
네, 골든걸스의 신인상 수상을 기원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은미 씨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2023 연예대상 지금 시간.